야,
아, 기가 막힌 곳으로 왔네.
아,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얼마나 신나요, 오늘? 아유, 얼마나 신나. 이제 드디어. 야, 입이 근질근질했는데. 아이고. 일단은 축하의 박수로 우리 또 그래도 미주가 연애 시작했으니까. 저희들은 사실 뭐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우리한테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가 아니고 중간중간 한 3개월, 4개월여 동안 갑자기 전화를 안 하던 분이 녹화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만 되면 그리고 문자하면서 미주야 어떻게 하냐면 네가
네. 그렇죠. 콧노래, 콧노래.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아, 진짜로요?
웃어.
맞아.
웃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벽에 기대.
벽에 기대.
그리고 이렇게 집순이일 수가 없는데 여행을 갑자기 막.
오!
아니, 사실 물론 갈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근데 일본 그리고 유독 한 지역을.
일본. 맞아.
나 너무 신기하잖아.
일주일 동안 얘가 지금 잠수를 타다가 나타났잖아.
맞아요.
우리가 찾았잖아.
걱정도 하고 막 그랬잖아.
어떤 변화가 생겼어? 어땠어?
맞아, 일주일 동안 어땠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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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땠어요? 예.
그 친구는 오히려 좋아했어요.
아, 그치.
아,
네.
이제 내 여자다, 이제 확실히.
사랑하니까.
아, 약간 이제 공개되니까 더 좋아. 아, 그래, 그래.
안심을 하고 있어서.
뭘 안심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이제 제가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왜 웃어? 왜냐면 저는 진짜
아이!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왜냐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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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해봐, 해봐, 해봐.
제가 밖에 나가면서 인기가 정말 많은 친구기 때문에 이제 그 친구는 불안해했었죠. 근데 이제 공개가 되고 나서 그 친구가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아니, 어디서 만난 것만 얘기해줘봐. 너 어디 안 다니잖아.
그러니까 자만추 어떤 장소에서
자만추 어떻게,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그러니까 어디 이제 모여서 갔는데 이제
그럴 수 있죠.
갔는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 같이 이제 맞아가지고.
아.
그러면 맞아.
우리를 네가 만들고 있더만.
어떤 부분이 좋아?
에?
그것만 얘기해.
어떤 매력 있잖아. 그거 좀 얘기해봐 빨리 좀. 그러니까 뭐가 매력적이냐고 그게.
빨리 그냥 이거부터 얘기 다 하고 가자.
뭐가 매력적이냐?
그분의 어떤 매력 포인트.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건 얘기해야지.
어, 그래, 그래, 매력 포인트 맞아.
그러니까 겉보기엔 되게 얘가 싸나워 보이잖아요.
뭔가 듬직하고 남자 같지.
그냥
아닌데, 근데.
되게 싸나워 보이는데 정말 애교쟁이에요.
얘기하지 마!
정말 애교쟁이에요.
얘기하지 마!
아이, 새끼들, 아이, 새끼들, 아이, 하지 마!
내 동생, 내 동생의 연애. 내 동생의 연애.
하지 마! 아이, 새끼들, 아이, 새끼들, 아이, 하지 마!
내 동생, 내 동생의 연애.
빨리 얘기해봐.
내 동생의 연애.
하지 마! 아우, 씨.
발붙이네.
아우,
그래서
아우.
어떤 식으로 애교를 떠냐고. 빨리 얘기해.
네가 왜? 네가 왜 그래?
아, 듣기 싫은데 듣고 싶어.
이거 배꼽 냄새야.
응, 그래. 네가 왜? 네가 왜 그래?
아, 듣기 싫은데 듣고 싶어.
이거 배꼽 냄새야.
아, 그래, 언젠가 우리가 또 뭐.
뭐야 신발.
아유,
뭐야 신발.
아유,
아이고.
아유, 재밌게 얘기하시길래.
헤이야.
You got a little, little love in your heart.
좋다, 얼마나. 아이, 종민이.
오빠 안녕하세요.
아이, 종민이.
오빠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너 사랑하더라?
헤이야, 남친 생겼어.
야, 이거. 다들 축하만 하는구나.
이미주, 이미주. 오랜만에 YoungK와 올드K가 이렇게.
반갑습니다.
예. 근데 종민아.
예. 종민이 근데
치아가 이렇게 인조.
그죠?
맞아, 맞아.
뭐야? 엄청 하얗지 않아요?
마네킹 같아.
아니, 치아가 왜 그래?
그죠?
라미네이트겠지.
아니면 CG를 했어, CG.
약간 좀 징그러워요, 약간.
뭐가 징그러워?
이빨 너무 징그러워.
아니,
합성 아니야, 합성? 오빠 웃지 마요, 웃지
아니, 치아가 왜 그래?
이가 많이 늘었네, 다들.
아니, 치아가 약간 옛날에 그 마스크의 그 치아 같은데?
깔끔하지 않아?
마. 이상해, 징그러워.
깔끔하지 않아?
아, 형이 하니까 여기다 뭐 라카칠한 것 같아.
야, 종민아, 너 틀니야, 뭐야?
형, 빼봐요.
뭐야?
뭐 한 거예요?
틀리했어, 틀리?
빛이 난다니까요.
아이고, 우리 YoungK, 아유. 아, 우리 또 요즘 너무 좋잖아. 아유. 야, 잠깐만 보자. 지금 데이식스 노래가 몇 위야? 이게 지금 역주행.
엄청해요.
쇼!
야, 예뻤어. 예뻤어 9위야, 9위.
그러니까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예뻤어 다시 올라온 거야?
네, 2017년에 나왔는데.
이거 2017년 노래야?
2017년 발매입니다.
예뻤어.
와, 대박. 야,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10위야.
해피, 해피.
놀모가 이걸 가능케 한다.
야, 이미 매니아나 예를 들면 우리 데이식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었지만 대중적으로 사실은 더 알려진 게
원탑 하면서 확
그럼.
진짜 이 연령대가
아, 그럼. JYP가 낳고 우리가 키운 우리 놀모가 키운 YoungK. 아유.
진짜.
아니, 요즘 진짜 어때, K야? 지금 삶이 요즘 어때?
삶이 요즘 바빠요.
아,
제일 좋은 거죠.
바빴어.
바빴어.
야.
놀모 덕분이죠.
야, 잠깐만.
네.
노래 조금만 불러줄 수 있어?
네. Welcome to the show, the show.
야,
제시다.
제시, 제시.
입장부터 다르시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오자마자 YoungK 너는.
야, 습관.
야, 야, 왜?
제시가 왔네?
우리 매니저.
아, 맞아, 맞아. 여기 앉아, 제시.
와, 오늘 세계가 대통합이다.
오빠 이빨 왜 이렇게 하얘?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근데 오빠 치아 솔직히 좀 낫다.
왜? 나 괜찮지?
그러니까 뭔가 젊어졌어.
그래.
오빠 원래 이빨 어떻게 생겼었어?
몰라,
재석 오빠처럼 생겼었어?
저렇게 이상하진 않았지.
저렇게 이상. 이게 정말. 아, 근데 K야.
예.
너 왜 손을 이렇게.
아니 무슨
반갑습니다. 예, YoungK입니다.
현주하고 한 번도 안 봤나?
처음인가? 예.
처음이야? 아.
예의가 바르셔가지고.
Yes, you're very top right now.
Thank you. You're amazing.
근데 약간 이런 패션이 귀걸이도 그렇고.
아니 오랜만에 방송 나오니까 나는 이렇게 트레를 입을 줄 알았어.
야, 근데 진짜 비빔국수집에서 돈 많이 번 사장님 같아. 대박 터진 사장님 같아, 대박. 다 됐지.
아니, 근데
금장으로 막 도배를 한.
아니 근데 진짜 이 집 사장님 같아.
이 집 사장님인데 너무 잘 됐어.
아니 나 어디 가서 그래.
이 집 사장님.
잘 어울려.
아, 저 온다. 야, 저 온다. 야, 사장님 오신다.
회장님 오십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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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아이고 회장님. 민둥산 민둥산.
여전하네. 야야야.
안녕하세요, YoungK입니다.
아, 우리 저 형. 여기는 저 알죠?
몰라.
바빴어.
아끼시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요즘 장난 아닙니다.
아, 약간 많이 닮았다, 누구랑?
이경이랑. 맞아. 맞아.
약간 폭스상으로 둘이.
야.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형. 미주 저 남친 생겼어.
기사 봐서.
왜 째려봐?
왜 새침하게?
아니, 형, 왜 새침하게?
야.
야, 형.
야, 좀. 아니, 아니.
유행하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
그랬어, 나.
형, 이거까지도. 와.
형, 이거.
야, 힙한데요, 오늘?
수트를 입고 왔어?
스투사, 오.
너는 조용히 해.
뭘 잘못한 건 뭐야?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오라버니?
야, 찬물도 위아래가.
그래!
형님 가만 계신데.
나부터 가야지.
야, 근데 형 지금 그리고 내가 그 얘기 안 했네.
뭐요?
우리 오늘 회비 좀 거둘게요.
일단 50대가 10만 원씩 내시고 남친, 여친 있는 사람 10만 원씩.
아, 근데 남친이나 여친이 오늘 안 왔으니까 안 되지. 아, 있어? 남친, 여친 있어?
누가요?
오빠 여친 있잖아요.
뭐?
오빠 있죠?
아, 형이 이대로 거짓말을 하진 않아.
야, 심장이 뛰고 있어, 심장. 야, 심장이 뛰고 있어. 야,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얼굴 빨개졌어. 거짓말을 못하네.
비빔국수.
돌려. 누군데?
알아?
아는 사람? 아니 근데 지금 약간 붕어처럼 한번.
알아?
여기까지 나가도 돼요?
아, 그럼요.
여기까지.
아, 이 정도
여기까지 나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